굿모닝.
삼 분 꿀송이.
삼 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삼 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아론이 성소에 들어갈 때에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거룩한 이 판결 흉패를 가슴에 붙여 여호와 앞에 영원한 기념을 삼을 것이니라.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이십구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아론이 성소에 들어갈 때 제사장의 옷 에봇을 입는데 그 옷의 가슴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거룩한 팔, 판결 흉패를 가슴에 붙여 여호와 앞에 영원한 기념으로 삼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 기념하다라는 것은 기억하다라는 것을 말입니다. 한번 기억하고 잊어버리는 것이 아닌 영원토록 기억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단 한순간도 잊어버리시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 말씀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는 어머니가 자신이 배 아파 난 자식을 어떻게 잊을 수 있느냐 하시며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영원히 잊지 않고 기억하시겠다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이것이 단순한 말뿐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위해 자신의 사랑하고 사랑하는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셨습니다. 오늘 이러한 은혜 안에 살아가는 이들이 하나님을 매일매일 잊지 않는다는 것은 어쩌면 지극히 미약한 감사일지 모릅니다. 오늘 이 감사의 삶을 이어가고 하나님 아버지를 늘 잊지 않고 영원토록 기억하는 은혜가 가득 넘치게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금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 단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하나님은 이스라엘 열두 아들들의 이름을 영원토록 기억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들을 이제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원한 생명책에 기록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런 은혜 안에 살아가는데 저희들은 자꾸만 주님을 잊어버리고 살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결코 주님을 놓치지 않고 잊어버리지 않고 날마다 기억에 기억을 더하여 하나님을 아버지만을 바라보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라봄을 결코 멈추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진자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속히 진정되고 종식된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우리를 영원토록 기억하여 주시기 위해 생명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